첫 번째는 고대 마야 문명 유적지를 불법으로 등반했다가 혼쭐이 난 독일 관광객입니다. 야유 섞인 군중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관리요원은 계단을 뛰어올라 누군가를 뒤쫓아갑니다. 현지 시간 이십일 일 삼십 대 독일인 남성 관광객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멕시코 치첸이트사의 엘 카스티요 피라미드를 무단으로 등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야 문명 유적 중 하나인 이 피라미드, 유적지 보호와 훼손 방지를 위해서 이천팔 년부터 등반이 금지됐는데요. 해당 관광객은 곳곳에 배치된 관리요원의 눈을 피해서 꼭대기에 있는 제단까지 올라갔고 곧바로 뒤쫓아온 현지 경찰에 붙잡혀서 유적지 밖으로 연행됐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분노한 현지 주민들이 해당 관광객을 구타하려는 장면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됐고요. 상처를 입고 피까지 흘린 이 독일인 관광객은 치료를 받은 뒤에 당국에 구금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다의 최강 포식자이자 지구에서 가장 빠른 상어로 알려진 청상아리가 유유히 바다를 헤엄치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주황색의 무언가가 상어 등을 타고 함께 물속을 이동합니다. 이 겁없는 무임 승차객의 정체는 남반구에 서식하는 마오리 문어인데요. 이 희귀한 장면은 뉴질랜드 오클랜드대 연구진이 이천이십삼 년 말 해양 현장 조사 도중 목격한 것으로 최근 외신과 과학 매체를 통해 대중에게 공개됐습니다. 연구진은 처음에는 청상아리 등에 폐어망이나 부표가 걸린 줄 알았다가 그 정체를 알고 무척 놀랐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마오리 문어는 주로 해저에 서식하는 반면 청상아리는 보통 바다 표면에 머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동물이 어떻게 만났는지는 여전히 미스테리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폐렴으로 입원했던 프란치스코 교황이 약 오 주 만에 퇴원을 하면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로마 제멜리 병원 발코니에 휠체어를 탄 프란치스코 교황이 손을 흔들면서 나타납니다. 지난달 십사 일 폐렴으로 입원했던 프란치스코 교황이 삼십칠 일 최장기 입원 끝에 퇴원하면서 바티칸으로 복귀했습니다. 교황이 병실 접견이나 사진 공개가 아니라 직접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병원 입원 이후로는 이날이 처음인데요. 산소 치료의 여파로 목소리는 잘 나오지 않았지만 교황은 병원 앞에 모인 신도들에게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폐렴으로 입원한 교황은 그동안 네 차례 호흡곤란을 겪는 등 여러 차례 고비를 맞았지만 최근 들어서 병세가 많이 좋아졌는데요. 의료진은 최소 두 달간의 휴식과 재활치료를 받는다는 조건으로 교황의 퇴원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에스엔에스였습니다.
네, 날이 밝으면서 헬기를 동원한 산불 진화 작업이 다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현장에 짙은 연기가 확산하면서 헬기 진화에 차질을 빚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바람이 문제입니다. 조미령 기자입니다.
산불이 타고 있는 경남 산청 상공에 진입한 진화 헬기. 화산재가 분출하는 것처럼 희뿌연 연기가 산 정상 위쪽으로 솟구칩니다. 산 능선을 휘감은 짙은 연기로 불길은커녕 나무조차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오전 여섯 시 반, 날이 밝는 대로 투입될 예정이던 헬기들이 꼼짝 못하고 발이 묶였습니다.
산불 끌 때 나무의 최고 높은 지점보다 한 이십 미터 정도 높이에서 조종사들이 시야 확보 안 되면 충돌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무가 있을 때는 거의 헬기가 못 뜨고.
사흘째 계속된 산불에 대낮에도 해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탁한 연기가 산청군 일대를 뒤덮었습니다. 연기는 인근의 진주시 수곡면까지 날아가 주민 이백육십여 명이 학교 강당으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연기가 다소 걷히고 헬기 삼십여 대가 순차 투입되면서 오후 들어 진화 작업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하지만 산 정상부에 최대 풍속 초속 팔 미터의 강풍이 불면서 불씨가 수킬로미터를 날아다니는 비화 현상이 반복되는 상황. 불길은 이웃한 하동군 옥정면까지 번졌고 대피 주민은 사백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한 군데 붙으면서 막 도깨비 불처럼 뭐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건너서 뛰어다니면서 한, 한 시간 만에 전체 다 탔어요.
삽시간에 번진 불길에 주택과 사찰, 차량도 잿더미가 됐습니다. 산림당국은 오늘 바람이 더 강해질 것으로 예보돼 산청과 하동에 걸친 산불이 장기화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네, 산청의 산불 피해 지역 마을은 그 처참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진화 작업 중 숨진 진화대원 네 명의 합동 분향소는 희생자들이 소속된 창녕군에 마련됐습니다. 문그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길이 휩쓸고 지나간 마을은 새까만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마당에 있던 농기계는 모두 타버려 형체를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경남 산청 산불로 지금까지 주택 열여섯 채와 공장 두 동 등 건물 마흔여섯 개 동이 타버렸습니다. 부랴부랴 몸은 피했지만 피해는 어떻게 복구할지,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뿐입니다.
지금 뭐 우울하고 불안하고 말도 못합니다. 뭐, 이거 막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하고 집에고 막 산이고 뭐고 싹 다 터버렸어요.
산불 진화 도중 목숨을 잃은 진화대원과 공무원 등 네 명은 모두 산 칠 부 능선 지점 백 미터 반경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들은 불길에 갇혀 구조 요청을 하고 탈출을 시도했지만 결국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두 분이 또 내려왔을 때 그때 조구했을 때 물어보니까 이제 두 분이 희생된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우리 산청 일일구 구조대가 가서 발견을 해가지고 그래 했고.
함께 진화 작업에 나섰던 육십 대 진화대원 다섯 명은 화상을 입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경남본부는 초기 진화에 급급해 무리하게 인력을 투입해 발생한 사고라며 철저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희생자들이 소속된 창녕군은 창녕군민체육관에 합동분향소를 설치하고 오는 이십칠 일까지 추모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그린입니다.
올 시즌 프로야구가 개막 이 연전 최다 관중의 신기록을 쓰면서 뜨겁게 막을 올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엘지는 투타 수비 완벽한 조화로 이 연승을 달렸습니다. 문영규 기자입니다.
이틀 동안 약 이십이만 명으로 역대 개막 이 연전 최다 관중을 기록한 가운데 엘지의 경기력은 야구 인기 못지않게 뜨거웠습니다. 선발 이 년차 손주영이 칠 이닝 무실점으로 롯데 타선을 압도해 새로운 에이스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커브가 절묘했는데 올 시즌 에이비에스 스트라이크 존이 낮아진 만큼 손주영의 커브는 더욱 빛날 전망입니다. 타선에선 문보경이 두 경기 연속 일 회 홈런을 기록하며 포문을 열었습니다. 여기에 박동원과 오스틴, 베테랑의 홈런은 물론 만년 유망주로 꼽히던 송찬의도 홈런포를 터뜨렸고 문정빈은 데뷔 첫 아치를 그려 완벽한 신구 조화를 이뤘습니다. 팔 회 만루 상황에서 문보경의 놀라운 다이빙 캐치까지 투, 타 수비가 조화를 이룬 엘지가 이 연승을 달렸습니다. 엘지의 개막 이 연전은 이십이 득점 사 실점에 홈런 일곱 개 포함 이십팔 안타, 무실책으로 완벽했습니다.
앞으로 어, 엘지 트윈스는 어, 타자의 문보경, 투수의 손주영 선수가 이끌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예, 올 시즌을 통해서 또 한 단계 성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화 신인 정우주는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공을 던지며 일 이닝 무실점으로 데뷔했고 노시환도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쳐냈지만 주인공은 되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첫 연장전에서 끝내주는 사나이 케이티 배정대가 개인 통산 아홉 번째 끝내기로 시즌 일 호 끝내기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엔씨는 기아를 오 대 사로 이겨 이호준 신인 감독은 사령탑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영규입니다.
디즈니가 새로 내놓은 백설공주 실사 영화를 놓고 논란이 뜨겁습니다. 이 년 전 흑인 인어공주에 이어서 이번에는 라틴계 백설공주를 내세운 건데 원작 훼손과 다양성 확보 사이에서 흥행 성적은 어떨지 주목됩니다. 김상협 기자입니다.
Magic mirror on the wall, who is the fairest of them all?
Famed is thy beauty, Majesty. A lovely maiden I now behold.
디즈니 간판 캐릭터 중 하나인 백설공주가 팔십팔 년 만에 실사 뮤지컬 영화로 재탄생했습니다.
This is my father's kingdom. But the queen. The people need some kindness. You know, I really don't remember you being this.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기존 캐릭터에 당차게 자기 주장을 펼치는 주체성을 입혔습니다. 요즘 시대에 어울리는 여성상을 반영한 건데 눈여겨볼 점이 또 있습니다. 백설공주 역을 맡은 배우의 피부색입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선 눈처럼 하얀 피부라는 원작 설정을 고려하지 않았다. 우리의 어린 시절을 망치지 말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디즈니의 주인공 선정 논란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 년 전 개봉했던 인어공주에서도 흑인 배우를 내세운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편견과 선입견을 없애고 새로움을 추구하려는 도전 정신은 높이 평가받아야 한다. 원작이 갖는 본래의 감수성을 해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맞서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변화를 추구하려는 이런 노력은 좋지만 지나치게 변화를 줘서 원작을 훼손시키고 변질시켜 버린 그것 때문에 영화에 대한 어떤 몰입감이 떨어지게 되고.
원작 훼손이냐 문화적 다양성 확보냐를 둘러싼 논란이 백설공주의 흥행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상규입니다.
네, 조금 전까지 생각한 내용인데 뭔가에 홀린 듯 금세 잊어버렸던 경험 누구나 있을 겁니다. 인간의 기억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 건지 궁금한데요. 효과적인 기억법까지 풀어낸 책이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책 노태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뭔가를 찾으려고 부엌에 갔다가 내가 부엌에 왜 왔지라고 머리를 긁적인 경험 누구나 있곤 합니다. 반대로 아주 오래전 유행가 가사를 마치 오늘 들은 것처럼 또렷이 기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 저자는 인생을 모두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기억은 원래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또 선택의 기준은 맥락과 도식이라고 설명합니다. 기억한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와 효과적 기억법은 무엇인지를 알기 쉽게 알려줍니다. 프랑스 영국의 백년전쟁, 영국의 장미전쟁, 또 미국의 남북전쟁. 저자는 이 전쟁들이 일어난 공통 원인을 엘리트 계층이 많아져서라고 지적합니다. 같은 논리로 현대 국가의 위기도 엘리트 계층의 과잉과 대중의 궁핍화를 그 원인으로 꼽습니다. 계층 양극화로 국민적 협력의식이 사라지면 국가는 내부에서부터 무너진다는 분석입니다. 제인 에어로 큰 성공을 거둔 샬럿 브론테의 후속작으로 국내에선 이번에 처음으로 번역돼 출판됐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 사회를 배경으로 사회적 지위가 서로 다른 두 여성이 만나 우정을 쌓아가는 과정을 파노라마처럼 펼쳐나갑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나치의 체포를 피하려던 사람들을 위해 여권과 신분증을 위조해줬던 아돌프 카민스키의 이야기입니다. 카민스키의 위조 서류로 생명에 도움을 받은 사람만 만 명, 상당수는 어린이였습니다. 카민스키의 딸이 아버지의 위험천만한 인생을 스파이 소설처럼 흥미롭게 담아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태영입니다.
겨울 동안 많은 눈이 내려서 전면 통제됐던 한라산 정상이 오십여일 만에 다시 개방됐습니다. 지금 전국 곳곳에 산불이 확산하고 있는데요. 국내 산불 원인 대다수는 부주의에 의한 실화인 경우가 많은 만큼 이 아름다운 모습들 지키기 위해서 다 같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신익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 곳곳이 하얀 눈으로 뒤덮인 한라산. 정상에 오르자 백록담 분화구가 장관을 드러냅니다. 가지마다 하얀 눈이 내려앉은 구상나무 군락은 신비로운 자태를 뽐냅니다. 탐방로 주변에는 안내 표지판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일 미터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
많은 눈이 내리면서 두 달 가까이 통제됐던 한라산 정상이 개방됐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칠일 폭설로 통제된 이후 오십여일 만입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찾아온 탐방객 천 명은 오랜만에 개방된 한라산의 설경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오는 내내 너무 힘들고 <laughs> 아, 내려갈까? 이 생각도 했는데 어, 너무 뿌듯하고요. 백록담은 한 번은 꼭 봐야 할 관광지 장소 같아요.
정상까지 네 시간여, 눈길 산행이어서 힘은 더 들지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듭니다.
친구랑 이제 우리 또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한라산 올라오기를 하게 됐는데 좀 눈이 많이 쌓여서 오는 길은 조금 험난했지만 오고 나니까 자연도 멋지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올겨울 유난히 많은 눈이 내려 순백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한라산. 기온이 오르면서 정상부로 향하는 탐방로는 순차적으로 개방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
이어서 서울경찰청 연결해서 출근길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교통정보입니다. 서울경찰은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의 안전을 위해 음주운전은 절대 삼가주시고 스쿨존 주변에서는 속도를 줄이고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강변북로 동작대교 중심으로 구리일산 양방향 모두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고 경부고속도로 서울에서 외곽으로 나가는 길 한남 나들목에서 양재나들목까지 정체가 두드러진 모습입니다. 분당수서로 청담대교 남단 부근 도로공사로 삼 차로가 차단되어 있어 그 여파로 탄천 나들목에서 탄천 일 교까지 밀기, 밀리니까요. 이동시간 넉넉하게 잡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교통혼잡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동십자 교차로에서 육천 명이 모여 숭례문 사거리와 안국 사거리를 지나 동십자 교차로로 선회하는 행진이 있고, 종로 수운회관 앞 집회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어지겠고 두 개 차로를 이용해서 약 이천 명이 모이겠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내부순환로 성수 방향 나장나들목 부근 도로정비공사로 부분 통제되니까요. 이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경찰청이었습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건조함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충청과 남부지방에는 산불 위기경보 심각 단계, 그 밖의 지역에도 경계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여기에 오늘은 대부분 지방에서 순간풍속 초속 십오에서 이십 미터 안팎으로 바람까지 거세게 불겠습니다. 목요일에 전국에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산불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 수도권과 충남, 광주와 전북에는 고농도 미세먼지 예비 저감 조치도 내려져 있습니다. 또 어제와 그제 발생한 황사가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오늘과 내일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고 오전까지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서울이 십사 점 일 도, 부산은 십이 점 구 도를 가리키고 있고 한낮에는 서울이 십구 도, 광주 이십이 도, 강릉과 대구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월요일 뉴스광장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